안녕하세요. RIDINBASS 퓨처임팩트 유저 여러분. 오늘은 소스 오디오와 연결된 소리를 만들어 보려고, 좀 확장된 소리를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강좌를 열게 됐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소리는 다프트 펑크라는 굉장한 electronic 음악 듀오의 음악을 하나 카피해 볼까 합니다. 그 음악 중에서 Technologic이라는 음악이 있는데 옆에 제가 핸드폰으로 틀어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면요. 핸드폰 아니고 컴퓨터로 틀어보니까 들어보시면 베이스 사운드에 이런 게 있습니다.
Cut it, paste it, save it, load it, check it, quick rewrite it, plug it, play it, burn it, rip it, drag it, drop it, zip unzip it, lock it, fill it, call it, find it, view it, code it, jump and lock it, surf it, scroll it, pose it, click it, cross it, crack it, switch. Technolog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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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chnologic. Buy it, use it, break it, fix it, trash it, change it, mail, upgrade it, chart it, point it, zoom it, press it, snap it, work it, quick erase it, write it, cut it, paste it, save it, load it, check it, quick rewrite it.
자, 이 부분을 따라해 볼 건데요. 이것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퓨처 임팩트의 preset 4번을 불러야 됩니다. 4번을 연주하면 기본적으로 디임팩트 preset 4번인데요. 이거 쉽게 하려고 요거를 기본 set으로 여러분들한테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나노 소리가 혹은 지금 저는 3번 줄에 7플랫 2를 이용해서 E, E, G, C, D, C, D 이렇게 연주하고 있는 건데 이걸 한 옥타브 올려서 연주해야 됩니다. 이렇게 연주 되겠죠. 음악에 맞춰서 좀 얇게 쳐야 된다면 한 옥타브 더 올리시고요. 아니면 베이스 좀 본인의 소리를 내고 싶다면 이렇게 연주하면 되는데 여기서 저희는 Manta 필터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Manta 필터를 사용하는데 기본적으로 여기 Manta 필터의 single multi peak 부분을 이용할 건데요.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뭔가 유사하죠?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앞장서 어떤 필터 소리를 쓸지 해볼 텐데요. 일단 envelope는 제일 좌측에 놓고 스피드를 9시 방향쯤에 놔서 이와 같이 움직이게 합니다. 너무 마이너스가 되면 너무 늦게 움직이는 타이밍이 발음이 좀 다르죠? 그래서 저는 이 정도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소리가 들리게 하려고. 그 다음 single peak, multi peak의 사운드를 몇 개 테스트 해보면요. 7번부터 가게 되면 이것도 괜찮은데요. 한번 해볼게요. Frequency부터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Frequency, resonance 이렇게 만져보고요.
그 다음에 mix는 맨 좌측으로, 볼륨은 만지지 않고 넘어가고 드라이브를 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브를 좀 올렸을 때 한 옥타브 올려치게 되면 예, 한 옥타브 올려서 칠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preset을 한번 10번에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도 괜찮은데요. 10번하고 7번 중 여러분들이 취향에서 맞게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7번에 놔볼게요. Input 레벨 적당히 조정해서 clipping이 걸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빨간불에 들어오기까지 연주하시고, 그렇지 않다면 노란불에서 멈추게 setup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두 개만 가지고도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reverb를 사용하신다면, reverb가 아니고 delay 사용하신다면 최대한 근접으로 붙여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요. 자, 음악에 맞춰서 해볼게요.
Plug it, play it, burn it, rip it, drag it, drop it, zip unzip it, lock it, fill it, call it, find it, view it, code it, jump and lock it, surf it, scroll it, pose it, click it, cross it, crack it, switch, update it, name it, read it, tune it, print it, scan it, send it, fax, rename it, touch it, bring it, pay it, watch it, turn it, leave it, stop, format it.
비슷하죠? 저는 10번 쪽이 좀 더 취향에 맞는 것 같은데요. 좀 더 날카롭고 좋습니다. 드라이브 타입을 이렇게 두 번째 걸로 바꿔놓고 써볼게요. 좀 더 유사해진 것 같아요. 연주해 보겠습니다.
Buy it, use it, break it, fix it, trash it, change it, melt, upgrade it, charge it, point it, zoom it, press it, snap it, work it, quick erase it, write it, cut it, paste it, save it, load it, check it, quick rewrite it, plug it, play it, burn it, rip it, drag it, drop it, zip unzip it, touch it, bring it, pay it, watch it, turn it, leave it, stop, format it. It, scroll it, pose it, click it, cross it, crack it, switch, update it, it, scroll it, pose.
자, 요 부분으로 해봤는데 핵심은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어떻게 되냐면 여기 4번 preset을 부른 후에 이 사운드를 부른, 이제 preset 4번을 부른 다음에 제가 save 해놨거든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싱글에서 preset 10번, Manta에서 preset 10번 혹은 7번을 고른 후에 제가 임의로 고른 대로 frequency와 resonance, 그 다음에 드라이브와 타입을 고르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건 envelope를 왼쪽 좌측에 놓고 요것으로 발음의 속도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너무 빠르죠? 그래서 너무 느리게 이 정도? 자, 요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다프트펑크의 노래 technologic이라는 electronic 음악을 베이스 톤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와 같이 이 두 가지를 연동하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신디사이저 톤을 만들었죠. 자, 이렇게 한번 응용해서 여러분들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용 패치는 퓨처임팩트 유저분들은 바로 써볼 수 있도록 제가 Manta 필터 preset을 컴퓨터로 올려놓을 테니까 Manta 필터를 가진 유저분들은 한번 받아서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